안녕하세요. 한나피아노클래식입니다. 오늘은 독일음악용어 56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의 독일음악 용어를 알아보겠습니다. Der Pass, das Ausland, der Ausländer, die Ausländerbehörde, die Aufenthaltsgenehmigung. 이 5개의 독일음악 용어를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Der Pass, 여권. 외국에 여행을 갈 때나 해외에서 체류하고 싶을 때 비자 연장을 위해서는 여권이 꼭 필요한데요. Der Pass, 여권이라는 뜻입니다. 같은 뜻으로 der Reisepass가 있습니다. 두 가지 용어 모두 알아두시고요. Das Ausland, 외국, 외국 또는 해외라는 뜻을 가진 용어는 das Ausland입니다. 알아두시고요. Der Ausländer, 외국인, 남성 외국인은 der Ausländer, 여성 외국인은 die Ausländerin 이라고 합니다. 해외에 머무르다 보면 der Ausländer, die Ausländerin 이 용어를 정말 많이 접하게 됩니다. 잘 알아두시고요. Die Ausländerbehörde, 외국인 관청. 비자를 발급받으러 갈 때, 비자 체류 기한을 연장해야 할 때 외국인 관청에 가게 되는데요. 처음 들었을 때는 아주 낯설었던 이 용어가 독일에서 살게 되면 자주 접하게 되는 용어로 익숙하게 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외국인 관청 또는 외국인청이라고도 하는 die Ausländerbehörde 이 용어와 같은 뜻을 가진 용어가 하나 더 있는데요. Das Ausländeramt 있습니다. 두 가지 용어 같이 잘 알아두시고요. 독일에서 비자를 발급받는 과정은 쉽지 않은데요. 공무원마다 일처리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비자 발급받을 때 필요로 하는 서류 목록을 받아보실 텐데요. 철저히 잘 준비하셔서 문제없이 비자 발급을 잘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Die Aufenthaltsgenehmigung, 체류허가. 외국인 관청에 가는 이유가 바로 체류허가를 받기 위함인데요. 이 체류허가를 die Aufenthaltsgenehmigung 이라고 합니다. 같은 뜻의 용어로 die Aufenthaltserlaubnis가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복습해 보겠습니다. 소리 내어서 따라 읽어보세요.
Der Pass. Das Ausland. Der Ausländer. Die Ausländerbehörde. Die Aufenthaltsgenehmigung. Bis bald! 곧 보자. 지난 독일음악용어 강의 55번째 시간에 Tschüss! 헤어질 때 하는 인사를 알려드렸었는데요. Tschüss! 이것과 함께 자주 사용하는 표현이 오늘 알려드릴 Bis bald입니다. 정확히 언제인지는 모르지만 곧 보자 라는 의미로 이 표현을 사용합니다. 한나피아노클래식 구독자 여러분, 풍성하고 건강한 설 명절 보내시고요. 독일에 계신 분들도 설 명절 분위기를 느끼기는 어렵겠지만 그래도 건강하게 잘 지내시길 바랍니다. 곧 만나요. Bis bald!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Vielen Dank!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한나피아노클래식.